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 출발해요. 지금 시각은 어, 이제 여섯 시 정도 됐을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게이트 안으로 들어왔는데요. 어제 자려는데 잠이 안 오고 엄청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설렘과 걱정? 이런 게 같이 드는 거예요. 뭔가 혼자 여행한다는 거에 대한 설렘? 근데 또 이탈리아 워낙 좀도둑도 많다 그러고 그런 곳에 제가
또 저 같은 칠칠이가 혼자 여행을 가야 된다는 그 두려움, 그런 것들이 합쳐져서 정말 독일 와서 처음으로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막 유튜브로 이탈리아 문화 이런 거 쳐가지고 좀 찾아보고.
한 삼십 분 그러다가 잤어요. 안녕.
I don't know the, the place. I ask Margherita.
도착하자마자 마신 건 이탈리안 커피.
맛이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어, 맛있어. 어, 엄마랑 영상통화하러 가겠습니다.
아빠가 어케 된 이러면서 들어올 거라 그랬는데 정확히 아빠가 어케 된 이러면서 들어오는 거예요.
그거 부부 맞네 맞아.
여러분, 제가 지금 혼자 피렌체에 왔어요. 아! 지금 비가 막 오고 있는데요. 열심히 걸어서 숙소까지 왔습니다. Yes. Have you been?
Yeah, I've been.
Oh, so?
Yeah, two months ago.
And 부산? 아, 지금 비를 엄청 맞으면서 레스토랑에 들어왔습니다. 저는 T-Bone 스테이크 육백 그램도 된다 그래서 육백 그램이랑 샐러드랑 시키고 와인도 한 잔 시켰습니다. 아,
This is black sauce.
너무 맛있겠지 않나요? 지금 너무 설레요. 혼자서 여행하는데 이렇게 신나도 되는 건가요? 스테이크 한 입을 먼저. Oh my god, oh my god. 완전 부드러워. 진짜 완전히 육즙 팡팡. 진짜 대박이에요. 백의 그림자라는 책인데요. 지금 아까 기차에서 좀 읽고 이 장을 읽고 있어요. 제목이 가마와 가마와 가마는 아닌 것.
이게 가마와 가마 그리고 가마는 아닌 것인지, 가마 한 개, 가마 두 개, 그리고 가마가 아닌 것 세 개인지.
너무 좀 감성 없는 생각인가요?
이랬는데 열이 됐습니다.
이제 비도 안 와요. 바로 두오모가 보여요. 그래서 두오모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두오모는 고유명사가 아니고 성당 같은 거를 말하는 이탈리아의, 어? 비 온다.
성당 같은 거 말하는 이탈리아의 어 그 네.
이제 말을 잃었어요. 이탈리아의 어, 네, 성당 같은 걸 말하는 그런 곳인데요. 왜 이렇게 비가 오는데 당황을 했지 내가? 어, 보통 막 일 점 일이 킬로그램부터 주문할 수 있게 되는 식당들이 많아요. 근데 저는 갔는데 일 인분 다행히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저 진짜 피렌체 와서 T-Bone 스테이크 못 먹는 줄 알고 진짜 절망할 뻔했거든요. 근데 육백 그램부터 된다고 하셔가지고 육백 그램 딱 시키고, 그리고 더 포크라는 앱이나 웹사이트에서 예약을 하고 가면 무려 삼십 퍼센트나 할인이 된답니다. 그래가지고 삼십 퍼센트나 할인받고, 물론 그래도 여전히 비싸요. 비싼데 사십 유로에 밥을 먹었습니다.
보통 자릿세로 물, 식전 빵값 다 받는 데도 있는데.
대박이다. 빵값도 따로 안 받으시고 스테이크랑 와인값만 받으셨어요. 아, 지금 진짜 비가 많이 오거든요? 홀딱 젖은 상태입니다. 저 빨간 flag이 제가 따라갈 flag입니다, 이제.
They became so wealthy thanks to the trade the cathedral is the most important man of Florence.
여기에서 엄청
We have a quick look over here and then we go back under.
베키오 다리예요, 베키오 다리. 여러분, 저 갑자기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미켈란젤로 광장 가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거였나요? 근데 지금 벌써 야경이 예쁘거든요? 아, 미켈란젤로 광장에 올라왔습니다. 진짜 힘들었어요.
Wednesday evening we are open.
오늘 왜 이렇게 얼굴 상태가 좋은 거죠?
Orari, yes.
눌러드릴게요. 안녕.